지금부터 청송읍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으로 추진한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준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업 추진 경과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청송읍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공모에 선정되었으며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실시 설계 용역을 진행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청송읍사무소 구청사 철거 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공사에 착공하여 금년 십이월 초에 공사를 완료하여 금일 준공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규모는 지하 일 층에 지상 오 층으로 연면적 사천이백사십구 제곱미터 천이백팔십오 평이며 공사비는 일백팔십육억 원이 투입되었으며 청송읍 사무소를 비롯하여 체육공간과 강당 등 주민분들을 위한 문화시설로 구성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신축 과정을 영상으로 대신하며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패 동인종합건설 대표 김성열 귀사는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신축공사가 성공적으로 준공되도록 적극 협조하여 군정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깊은 감사의 마음을 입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청송군수 윤경희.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경호 엔지니어링 책임 건설사업 관리 기술인 최수근 귀하께서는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신축공사에 철저한 책임의식으로 맡은 바 공사를 성공하를 청송군수 윤경희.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건설 현장 대리인 이익현. 이하 소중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단상에 서기에 참 너무나 뿌듯하고 참 그리고 좀 감개무량합니다. 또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일원으로 시작해서 명실상부한 우리 청송군의 이런 훌륭한 건축물이 또 탄생을 하고 또한 우리 국민들, 우리 읍민들의 자존심과 또 중심에 어떤 관련한 이런 위대한 건축물이 탄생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참 세월도 참 빨리 지났습니다.
천구백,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해서 하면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었습니다. 그 오랜 시간 기간 동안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그런 걸 하나하나 대-, 되뇌어 보면은 참 세월도 지났지만 이렇게 우리 또 국민들이, 우리 또 읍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성원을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또한 우리 여기, 여기 계신 우리 심상희 우리 군의 의장님과 우리 의원님들 깊은 협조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 또 우리 도구의 우리 신효강 농수산위원장님, 또한 우리 청송군, 청송읍 모든 정말 자금이 부족하고 어려울 때도 항상 도에서도 많은 지원을 아낌없이 해줘서 곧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물을 주-, 준공을 하고 보니까 청송 중심지가 환해졌구나. 그리고 아, 도시가, 도시 변형이 일어나는구나. 또 이 행정복지 중심으로 인해서 이것, 이것으로 해서 다시 또 청송읍이 제이의 도약의 길을 또 시작할 겁니다. 일 등 청송군을 만들고 대한민국 누구나 일 등 농업군 하면 청송군 할 만큼 농업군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좋은 날씨에 저는 날이 많이 추울까 싶어서 난로를 해놨는데 난로 밑에 있으니까 덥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국민들의 따뜻한 온정과 정성과 사랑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남지 않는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우리 국민들이 더더욱 행복한 청송군, 행복한 국민, 또 그리고 모든 분들이 뜻하는 일이 이루어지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심종택 노인대 지회장님, 우리 또 문화원 원장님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양태 위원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준공식 다시 한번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아, 이 건물이 들어섬으로 인해서 확 바뀌는 것 같습니다. 또 어, 예전에 없던 로타리도 생겼고 또 이렇게 어, 해주신 데는 정말 우리 윤경희 군수님의 각고의 끝에 노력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천십팔 년도에 농촌 중심, 중심지 활성화 사업 백팔십억이라 하는 예산을 담은 공모사업에 당첨이 되고 십구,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하셨는데 정말 거기에 백팔십억 플러스 또 일 층, 이 층은 우리가 청송읍이라 하는 행정기관이 들어서야 되기 때문에 순수한 군비로 약 한 팔십억 보태서 이백육십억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육 년 반 동안 정말 우리 고생하시는 우리 윤경희 군수님께 우리 고맙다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있기까지 사실 우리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의 추진위원을 구성해서 추진위원으로, 위원장으로 고생하신 김양태 회장님과 우리 위원님 여러분께, 그리고 또 십사 개 이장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정말 육 년 반 동안 혼신의 노력으로 이 건물을 탄생시킨 우리 김양태 추진위원장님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곳에는 저희 선축제 의원님들이 다 오셨습니다. 조합장님도 오셨고, 또 우리 심종택 노인회장님, 우리 최무웅 청송읍 분회장님, 그리고 또 이성우 우리 문화원장님을 비롯한 농협조합장님, 그리고 또 우리 이장협의회 우리 또 <clears throat> 청송읍의 우리 회장님도 오셨고, 근데 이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만 아시다시피 이 건물은 앞으로 오늘부터 시작해서 미래 백 년 대계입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있었던, 예전에 있었던 건물은 사실 옛날 경찰서부터 시작해 출발해서 오랜 시간 되었습니다만 이 철거가 되고 이렇게 이제 반듯한 읍 행정사무실, 여기 사무실은 읍 기능만 아니고 우리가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우리 또 십사 개리에 우리 또 주민들의 회의라든지 그 다음에 청소년들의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모든 게 이 안에서 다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건물 잘 지어놨으니까 행정의 업무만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주 많이 활용을 하는 게 청송읍을 도와주고 군을 도와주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여튼 오늘 진심으로 다시 한번, 어, 준공식 축하드리고 군수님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공협력센터 준공에 이어서 오늘 이곳 어, 청송읍 행정문화센터 준공이라는 우리 국민들의 어, 숙원이 또 하나 이루어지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 센터에 우리 국민들이 누구나 찾아오시게 되면 행정 업무도 볼 수 있고 또 우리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도 받을 수 있고 거기에다가 취미생활도 여가활동도 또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우리 주민들로서는 아주 효자시설로 어, 자리매김되지 않겠나 그렇게 기대가 아주 큽니다. 앞으로 많은 이용을 해주시길 바라고, 그리고 올 한 해는 정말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우리 산불이 우리 청송까지 넘어와서 우리 국민들의 어, 삶을 통째로 흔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냉해와 또 긴 장마, 그 다음에 폭염, 이거는 우리 농민들의 소득 기반을 또, 또 흔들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 정도의 어, 이런 자연재해가 있었습니다만은 우리 국민들 잘 견디고 이겨내 주셨는데 너무 고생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산불 이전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된 우리 청송을 만들기 위해서 윤경희 군수를 중심으로 또 일곱 분의 군의원들과 같이 손잡고 끝까지 더 노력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올해도 성과가 상당히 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강변에 있었던 사과축제 대성공을 거뒀습니다. 우리 청송에 사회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크고 작은 그 직간접적으로 엄청난 파급 효과를 불러왔고, 또 그 외에도 또 이, 이 행정문화센터나 건너편에 있는 공공협력센터도 맹 똑같은 공모사업인데 올해도 또 공모사업을 엄청나게 어, 선정이 됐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 가지만 예를 들자면 이 부곡에 있던 약수탕지구하고 얹혀서 산불 피해 지역의 특별재생사업으로 한 사백사십오억을 비롯해서 우리 군에서 원래 공모사업에 선정된 것이 한 천오백 개 정도 된답니다. 엄청난 성과인데 이렇게 되기까지는 우리 윤경희 군수님의 결단력과 그다음에 또 군의회 의원님들 뒷받침, 공무원들의 노력, 그다음에 그 무엇보다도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국민들께서 우리 군정을 신뢰하고 전폭적으로 지, 지지하고 협조하고 참여하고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국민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 내년에는 정말 올해와 같은 이런 재해가 없는 그런 해로 기록될 수 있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저희들도 내년에 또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전에 군수님께서 잠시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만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을 시작했을 당시에 사실 우리 군이 중앙에서 떨어졌습니다. 마침 그 윤경희 군수님이 당선되고 난 뒤에 막바로 우리가 보, 이제 군수님들 보고를 하니까 군수님이 중앙부처의 기재부에 이 건만 가지고 두 번이나 올라가라. 윤 군수님이 돈을 받아왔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업이 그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군수님께서 늘 하시는 얘기가 있습니다. 청송군의 수도는 청송읍이다. 청송읍이 좀 변화를 시켜가지고 또 주민들의 모든 어? 그 소득과 또 문화적인 어떤 공헌을 그 해야 된다는 이런 얘기를 늘 하셨습니다. 사실 민선 일 기부터 칠 기까지 오면서 이게 변화를 이렇게 시키는 군수는 윤경희 군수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윤 군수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그동안 그 오늘 준공까지 이렇게 되기까지 고생하신 또 우리 그 추진위원회가 있습니다. 추진위원회 위원님들 한 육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또 거기에 더불어, 더불어 우리 또 행정기관에서 많은 그 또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 뒤에서 그 고생하시는 우리 행정요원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건물을 지어놓고 난 뒤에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주민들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용을 또 해야 됩니다. 앞으로 다시 한번 또 우리 행정과 우리 그 운영위원회에서 서로 협, 의논하고 해가지고 우리 주민들이 아주 문화적인 공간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위원장님과 위원회 분들과 고생 많으셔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우측으로 하나 되는 청송, 그 이상의 도약, 청송읍 행정문화센터의 준공을 축하하며 하나, 둘, 셋, 커팅해 주십시오.
주차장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컨셉은 바람이 통하는 건물이기 때문에 어, 지하 주, 아, 지상 이 층 주차장에서 앞에 전면까지 바람이 아주 잘 통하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어, 오 층 높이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보통 건축물이 삼 점 오 미터 내외로 설계를 하는, 하는데 저희 건물은 한 사 점 팔 미터로 해서 상당히 층고가 높습니다. 그리고 군수님이 특별히 어, 청송읍의 랜드마크로 만들라는 지시에 따라서 저희가 예, 그 오 층 규모로 그렇게 공사를 하였습니다. 예. 어, 칸막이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열어서 같이 공동으로 쓸 수도 있고 또 나눠서 쓰고 싶을 때는 이 칸막이로, 요 등은 저 실험하려고 지금 아직 커버를 안 씌웠습니다. 지금 사용을 하기 위해서 바닥을 지금, 어, 나무, 나무로 지금 설치를 해놨습니다. 전방은 전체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여 평상시에, 어, 운동하시는 분들의 어, 그, 예, 내 땀 냄새와 이런 것들을 다 하고 바람도 쐴 수 있도록 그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기가 직접 만든 음식을 나눠 먹을 수 있도록 테이블과 이제 테라스를 다 설치해놨습니다. 그걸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